이천이십오 년 봄, 대한민국 사법부는 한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교육과 법, 윤리의 교차점에 섰다. 웹툰 작가 주호민 씨의 구 세 자폐 아들이 교사에게 정서적 학대를 당했다는 혐의로 시작된 이 재판은 일 심이 유죄 판결과 이 심이 무죄 판결이라는 드라마틱한 전환점을 겪으며 국민적 논란의 중심에 올랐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무죄 vs 유죄의 싸움이 아니다. 이것은 교육 현장 속 교사와 보호자, 그리고 그 틈에 존재하는 말 없는 아이의 고통에 대한 복합적인 질문이다. 우리는 지금 그 중심으로 들어가 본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경기 용인의 한 초등학교 특수학급 수업이 진행 중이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앓고 있는 주호민 씨의 아들, 당시 구 세은 교실 안에서 불안정한 감정을 보였고, 부모는 아이가 겪는 고통을 알아차릴 방법을 고민했다. 그리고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녹음기였다. 아이는 자신의 옷에 작은 기기를 달고 등교했다. 그날 교실에서는 이런 말이 흘러나왔다. 너 정말 습관이 더럽다. 난 너를 정말 싫어해. 죽도록 싫어해. 이 말들이 아이의 귀에 어떻게 들렸을지는 누구도 알 수 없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이 사건은 단순한 훈육의 범위를 넘어서게 되었다. 녹음 파일이 세상에 공개되자 여론은 폭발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서이초 사건 이후 사회 전반에 퍼진 교육 불신은 이 사건에 기름을 부은 셈이 됐다. 특수교육이라는 섬세하고 조심스러운 영역에서 교사가 아이에게 정서적 폭력을 가했다는 주장에 사람들은 분노했고 언론은 사건을 집중 보도했다. 일 심 법원은 녹음 파일을 증거로 인정했다. 피해 아동의 인지능력이 떨어지므로 부모가 대신 녹음한 것은 불가피하다는 이유에서였다. 벌금 이백만 원의 집행유예, 즉 유죄지만 실형은 면한 판결이었다. 이 판결은 교사들 사이에서 거센 반발을 불러일으켰다. 앞으로는 어떤 아이와도 솔직하게 소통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우려가 현장에 번졌고 교육계는 침묵과 두려움 속에 쌓여갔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수원지방법원 형사 육에서 이 부는 일 심을 뒤엎고 무죄를 선고했다. 핵심 쟁점은 바로 녹음 파일의 증거 능력이었다. 재판부는 해당 녹음은 제삼자, 어머니가 비밀리에 녹음한 것으로 이는 통신비밀보호법상 불법 녹음에 해당한다 며 법적으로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고 판단했다. 아이가 직접 녹음한 것이 아니라는 점도 무죄의 근거였다. 결국 이 판결은 단 하나의 문장으로 요약된다. 법은 말의 진위를 따지기보다 그것이 어떻게 기록되었는가를 따졌다. 주호민 작가는 판결 직후 이렇게 말했다. 슬픕니다. 하지만 판결을 존중합니다. 아이가 상처를 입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그의 말은 곧 많은 보호자의 공감을 자아냈다. 실제로 정서적 학대는 물리적 폭력처럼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입증의 문턱은 높고 과정은 길다. 한 장애아동 부모 커뮤니티에서는 이제는 우리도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있어도 증거를 남겨야 하나 보다 라는 자조 섞인 글들이 올라왔다.
교육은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행위이지만 이제 그 신뢰는 녹음기 없이는 시작조차 어려운 시대가 된 것이다. 판결 이후 교사 A씨는 함께해준 교육 동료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지만 이후 언론 접촉을 피하며 조용히 사라졌다. 그는 현재 휴직 상태이며 교육청은 복직 여부를 두고 고심 중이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하다. 한 교육청 관계자는 말했다. 교사에게 무죄가 선고됐다고 해도 학부모들의 정서적 불신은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그분이 교단에 다시 서는 건 사실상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법은 무죄를 선언했지만 사회는 여전히 그에게 죄를 묻고 있는 셈이다. 가장 조용하고 가장 고통받은 존재는 바로 아이였다. 그는 법정에도 서지 않았고 어떤 진술도 하지 않았다. 오직 녹음 파일만이 그의 존재를 증명했으며 그마저도 부정당했다. 대한민국 법은 여전히 장애 아동의 진술을 직접적 증거로 채택하는 데 제한적이다. 아이의 언어는 왜곡될 수 있다고 보고 보호자의 해석은 편향적일 수 있다고 본다. 하지만 그 틈에서 가장 많은 것을 잃는 건 결국 아동 자신이다. 일 심에서는 벌금형 유죄, 이 심에서는 녹음의 증거 능력을 부정하며 전면 무죄. 그러나 지금 조용히 묻힌 듯 보이는 이 판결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명확한 사실보다 더욱 무거운 질문들이 떠오른다. 이 판결은 정말 법리만으로 내려졌을까? 그날의 재판장은 완전히 중립적이었을까? 어떤 이해관계들이 이 사건의 톤을 바꿔놨을까? 무죄 판결이 내려졌던 수원지방법원 형사 육에서 이 부. 이날 재판부의 분위기는 차갑고 단호했다. 판결문은 기계처럼 읽혔고 그 안에는 아이의 감정도 부모의 고통도 없었다. 오직 법조항, 해석, 기술적 결함만이 존재했다. 하지만 법정 안에 있었던 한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다. 이 사건 초반에는 법원 내에서도 유죄 쪽으로 보는 분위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작년 말부터 어딘가 이상하게 조용해졌어요. 분위기가 확 바뀌었죠. 무엇이 분위기를 바꿨을까? 정식으로 제출된 자료는 동일했지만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나왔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비밀 녹음은 통신비밀보호법상 증거 능력이 없다 고 강조했다. 그러나 일 심에서는 같은 파일을 피해 아동의 인지 특수성상 보호자 개입은 불가피 라며 적법한 증거로 인정했다. 법리적 논쟁은 가능하지만 같은 증거가 불과 몇 달 사이에 정반대로 평가되는 일은 흔하지 않다. 이에 대해 한 법률 전문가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재판부 교체가 없었음에도 이렇게 판결이 뒤집히는 건 이례적입니다. 정치적 부담이 느껴지는 사건은 간혹 조심스러운 판결이 나옵니다. 주호민 작가는 무죄 선고 당일 짧은 인터뷰만 남기고 자리를 떠났다. 법원 판단을 존중합니다. 다만 장애 아이가 상처받았음을 입증하는 게 이렇게 어렵다는 걸 다시 깨달았습니다. 이 한마디 외에 그는 추가적인 기자회견도 에스엔에스 게시글도 올리지 않았다. 늘 언론과 소통하던 그가 유독 이번 사건 이후엔 침묵을 택했다는 점은 대중의 눈길을 끌기에 충분했다. 업계에서는 주씨 측이 모종의 외부 압박을 받았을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거론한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사건 초기에 주호민 씨는 이슈를 굉장히 강하게 제기했어요. 근데 어느 시점부터 인터뷰 요청을 아예 거절하더라고요. 무언의 메시지가 느껴졌죠. 조심하라는 일 심 유죄 판결이 났을 땐 거의 모든 언론이 톱뉴스로 다뤘다. 특수교육 교사, 장애 아동의 정서적 폭언, 주호민의 용기 있는 고발, 교단은 지금 흔들리고 있다. 그러나 항소심 무죄 이후 이 사건은 주요 언론 포털에서 단신으로 처리되거나 아예 다뤄지지 않기도 했다. 보도량은 절반 이하로 급감했고 기사 댓글창조차 차단된 사례도 있었다. 이례적인 현상이었다. 무죄라는 반전 드라마가 있음에도 기자들은 갑자기 펜을 놓았다. 한 지역 일간지 기자는 익명으로 전했다. 이 사건, 내부적으로는 터치 금지였어요. 중앙에서 신중하라는 사인이 내려왔다고 들었습니다. 일부 교육단체는 교사 A씨가 유죄 판결을 받자마자 강하게 반발했다. 정서적 표현까지 학대로 규정하면 특수교육은 더 이상 불가능하다. 교사의 인권도 보호받아야 한다. 이 주장은 일견 타당하지만 교육청과 법원이 이 여론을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했다는 분석도 나온다. 특히 항소심 전후로 A씨가 속한 지역교육청의 고위 인사가 법조계 출신임이 밝혀지면서 간접적 로비 의혹도 수면 위로 올라왔다. 공식 확인된 바는 없지만 교육청 고위 인사와 판결을 내린 재판부 측이 같은 사법연수원 기수라는 내부 정보는 몇몇 언론인들 사이에 회자됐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해당 사건이 사회적으로 가장 주목받던 이천이십사 년 말 국회에서는 특수교육 관련 예산 증액 논의가 정체되었다는 점이다. 특수교육 교사 인력 확보와 처우 개선이 포함된 예산안이 몇 차례 보류되었고 그 과정에서 정치권 일부가 교사에 대한 여론이 나빠진 상황에서 추가 예산 투입은 국민 정서상 부적절하다는 발언을 했다는 보도도 있었다. 이 시기와 맞물려 항소심의 분위기가 반전되었다는 점에서 일부는 이를 시기적 우연이 아닌 우연에 의한 영향력으로 의심하고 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 사건은 공식적으로는 종결되었지만 사회적으로는 여전히 진행 중인 이야기라는 것이다. 현재 일부 시민단체는 정서적 학대에 대한 정의를 법적으로 재정립해야 한다는 입법 청원운동을 시작했고 교육계 내부에서도 녹음 파일의 활용에 대한 새로운 법적 기준 마련이 절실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아이를 위한 법, 교사를 위한 보호, 그리고 무엇보다 침묵 속 피해자를 위한 제도적 대답이 필요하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법적 무죄가 항상 도덕적 무결함을 의미하지 않음을 배웠다. 무죄는 하나의 결론일 수는 있지만 절대적인 진실이 아니다. 진실은 때로 법정에 서지 못하며 침묵 속에서 사라진다. 누군가는 지금도 조용히 묻는다. 정말 아무 일도 없었던 걸까? 진실은 법정에서만 다뤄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대중의 침묵 혹은 외침 속에서 더 또렷이 드러납니다. 이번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정서적 학대의 기준, 교사의 책임, 법의 한계에 대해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가 지금 이 사회에 꼭 필요한 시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콘텐츠가 의미 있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